유연석, 이상형 질문에 당황, 채수빈 같은 청순함. 과연 무슨 관계? 팬들 반응 폭발. 40대의 나이에 접어들었지만 여전히 청춘 드라마의 대표 주자로 활약 중인 배우 유연석은 최근 방영 중인 드라마 전화가 울릴 때를 통해 다시 한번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그는 극중에서 로맨틱하면서도 현실적인 순정남으로 변신해 많은 이들의 공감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특히 채수빈과의 폭발적인 호흡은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화제를 모으며 드라마 팬덤을 확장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다. 유연석과 채수빈의 케미는 단순히 화면 속에서 그치지 않았다. 촬영장 비하인드 영상에서도 드러나는 두 사람의 자연스러운 다정함은 혹시 둘이 실제로 사귀는 게 아니냐는 의혹을 불러일으켰다. 특히 12화에서 공개된 강렬하고 감정이 넘치는 침대신은 인터넷을 들썩이게 했으며 팬들은 이 정도 케미면 실제 커플이라고 해도 믿겠다. 드라마 끝나면 결혼 발표 나올지도 모른다 는 반응을 쏟아내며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뜨거운 관심을 보이고 있다. 이상형 질문에 유연석의 깜짝 대답. 채수빈 같은 청순함. 최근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유연석은 이상형에 관한 질문을 받았다. 예상치 못한 질문에 순간 당황한 듯한 모습을 보였지만 그는 이내 미소를 지으며 저는 청순한 매력을 가진 사람이 이상형이에요. 채수빈 씨처럼요. 라고 대답했다. 이 대답은 곧바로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았다. 이 정도면 대놓고 고백하는 거 아니냐. 유연석이 이상형으로 채수빈을 언급했다는 건 분명 의미가 있다. 는 반응이 쏟아졌고 SNS와 커뮤니티는 두 사람의 관계를 놓고 설왕설래하는 글들로 넘쳐났다. 물론 유연석은 이에 대해 진화에 나섰다. 그는 채수빈 씨는 정말 좋은 동료이자 배우입니다. 함께 작업하면서 많은 것을 배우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하지만 드라마 캐릭터와 실제 저희의 관계를 동일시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라며 열애설을 단호히 부인했다. 하지만 그의 발언 이후에도 팬들의 의혹은 사그라들지 않고 있다. 유연석의 연애관, 공개 연애는 신중해야 한다. 유연석은 인터뷰 중 연애와 관련된 개인적인 질문에도 솔직하게 답변했다. 그는 저는 아직 공개 연애에 대해서는 고민이 많아요. 너무 많은 커플들이 공개 연애를 시작했다가 헤어지는 모습을 보아왔습니다. 그래서 저 역시 공개 연애에 대해서는 신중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적절한 타이밍이 오면 그때 고민해보겠지만 지금은 제게 우선순위가 아닙니다. 라고 전했다. 또한 그는 자신의 연애 스타일에 대해 저는 상대방이 정말 마음에 든다면 용기 내서 먼저 다가가는 편이에요. 하지만 그 뒤에는 약간 망설이는 성격이기도 합니다. 감정을 천천히 발전시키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라며 진중한 면모를 보였다.
이런 신중한 태도는 팬들로부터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냈다. 유연석다운 답변이다. 역시 어른스럽다. 이렇게 성숙한 연애관을 가진 배우라니 더 멋져 보인다. 는 댓글이 이어졌다. 팬들 사이에서 폭발하는 응원 열기. 이와 같은 인터뷰와 발언에도 팬들의 반응은 여전히 뜨겁다. 특히 유연석이 채수빈을 이상형으로 언급한 부분은 팬들 사이에서 가장 큰 화제가 되고 있다. 이건 정말 대놓고 마음을 표현한 것 아니냐. 둘이 사귀든 아니든 너무 잘 어울린다. 로맨스의 결말은 현실에서 보고 싶다. 는 응원의 메시지가 쏟아지고 있다. 한편 유연석과 채수빈의 관계를 두고 논란이 이어지는 가운데 그의 과거 인터뷰에서 밝힌 이상형 발언도 다시 주목받고 있다. 그는 이전에도 청순한 매력을 가진 사람에게 끌린다 고 밝힌 바 있으며 이번 발언은 그의 과거 이상형과 일치해 팬들의 호기심을 더욱 자극하고 있다. 유연석, 채수빈과의 로맨스는 현실로 이어질까? 유연석은 인터뷰 말미에서 팬분들이 저희 드라마와 캐릭터를 이렇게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좋은 작품과 연기로 보답하겠습니다. 라며 겸손한 태도를 보였다. 현재까지 두 사람의 관계는 드라마 속 환상적인 로맨스로 그치고 있지만 팬들은 여전히 현실에서도 이어지기를 바란다 는 기대감을 숨기지 않고 있다. 전화가 울릴 때 가 종영한 이후에도 유연석과 채수빈에 대한 팬들의 관심은 쉽게 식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유연석의 매력과 연기력은 시간이 지나도 변함없이 빛을 발하고 있다. 그리고 팬들은 그가 드라마 속에서뿐만 아니라 현실에서도 진정한 사랑을 찾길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다. 유연석과 채수빈, 환상적인 케미의 주인공, 정말 잘 어울리는 커플일까? 최근 인기 드라마 전화가 울릴 때에서 유연석과 채수빈의 로맨스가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극중 두 사람이 보여주는 섬세한 감정선과 폭발적인 케미스트리는 단순한 드라마 속 이야기로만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자연스럽다. 그래서일까? 팬들은 두 사람이 실제 연인일지도 모른다는 의혹을 제기하고 너무 잘 어울린다 며 응원의 메시지를 끊임없이 보내고 있다. 그렇다면 유연석과 채수빈이 정말로 현실에서도 잘 어울리는 커플일까? 비주얼 케미, 눈부신 남녀 주인공, 완벽한 외모 조합. 먼저 유연석과 채수빈 모두 뛰어난 외모로 사랑받는 배우들이다. 유연석은 40대의 나이임에도 세련되고 부드러운 미소를 가진 훈남 배우로 불리며 나이를 초월한 매력을 발산하고 있다. 반면 채수빈은 맑고 청순한 외모로 마치 첫사랑 같은 분위기를 풍기는 배우다. 이 두 배우가 한 화면에 함께 등장하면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처럼 완벽한 비주얼 조합을 보여준다. 팬들은 유연석의 성숙한 매력과 채수빈의 청순함이 절묘하게 어우러진다. 둘이 커플 화보를 찍어도 전혀 어색하지 않을 것 같다 는 반응을 쏟아내며 두 사람의 외모 케미를 극찬하고 있다.
연기 호흡, 캐릭터와 현실을 넘나드는 자연스러운 감정선. 유연석과 채수빈이 극중에서 보여주는 연기 호흡도 빼놓을 수 없다. 유연석은 감정의 깊이를 섬세하게 표현하는 배우로 상대 배우와의 감정선을 자연스럽게 풀어내는 데 능숙하다. 채수빈 역시 상대 배우와의 케미를 자연스럽게 만들어내는 재능을 가지고 있다. 특히 전화가 울릴 때에서 두 사람이 보여준 로맨스 장면들은 마치 실제 커플이 서로 사랑하는 감정을 나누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킨다. 그들의 감정선이 너무나 현실적으로 다가와서 팬들은 이건 연기가 아니라 실제 연애하는 거다. 둘이 눈빛을 주고받는 것만 봐도 사랑이 느껴진다 는 반응을 보이고 있다. 인터뷰 발언, 서로를 향한 칭찬 릴레이. 유연석과 채수빈의 인터뷰 발언도 팬들의 기대감을 키우고 있다. 유연석은 채수빈에 대해 함께 작업하면서 정말 좋은 배우라는 걸 느꼈다. 그녀의 청순한 매력이 인상 깊다 고 밝힌 바 있다. 반면 채수빈 역시 유연석에 대해 굉장히 배려심 깊고 따뜻한 선배님이라 촬영장이 항상 편안했다 며 깊은 신뢰와 존경을 표현했다. 이러한 인터뷰 발언은 두 사람의 관계가 단순한 동료 이상의 특별한 감정을 공유하는 듯한 인상을 주었고, 팬들은 이 정도로 서로를 칭찬하면 사귀는 거 아니냐, 현실에서도 둘이 정말 잘 어울릴 것 같다 며 두 사람의 관계를 응원하고 있다. 이상형 발언, 서로를 꼭 닮은 이상형. 가장 흥미로운 부분은 유연석이 이상형으로 청순한 매력을 가진 사람을 꼽았다는 점이다. 채수빈은 청순함 그 자체를 상징하는 배우로 팬들은 유연석의 발언이 사실상 채수빈을 이상형으로 직접 언급한 것이라고 해석하고 있다. 게다가 두 사람 모두 공개 연애에 대해 신중한 입장을 보이고 있다. 유연석은 공개 연애는 조심스럽다 며 연애를 하더라도 타이밍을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밝혔다. 이 신중함은 채수빈이 보여주는 성숙하고 내면적인 매력과도 잘 어울리는 부분이다. 팬들의 반응, 둘이 정말 천생연분 아닌가요? 팬들은 유연석과 채수빈의 조합에 대해 드라마 속에서뿐만 아니라 현실에서도 잘 어울리는 커플이라고 입을 모으고 있다. SNS에는 이런 조합은 현실에서도 이어져야 한다. 두 사람의 로맨스를 더 보고 싶다. 둘이 결혼 발표하면 팬들이 울면서 축하해줄 것 같다 는 반응이 쏟아지고 있다. 특히 드라마의 명장면들을 편집한 영상은 조회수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두 사람의 케미를 증명하고 있다. 팬들은 두 사람의 관계가 드라마 속 이야기에서 현실로 이어지길 간절히 바라고 있는 듯하다.
결론, 정말 잘 어울리는 커플일까? 유연석과 채수빈의 조합은 비주얼, 연기 호흡, 서로에 대한 존중과 이상형 발언까지 모든 면에서 완벽한 조화를 이룬다. 팬들이 이 두 사람이 정말 천생연분이다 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충분히 납득될 정도다. 물론 두 사람은 열애설에 대해 부인하고 있으며 서로를 좋은 동료로서 존중한다고 밝혔지만 그들의 조합은 많은 팬들에게 로맨스의 꿈을 꾸게 하고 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유연석과 채수빈, 정말 잘 어울리는 커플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팬들의 다양한 반응을 통해 두 사람의 로맨스에 대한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눠보자.